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리며 또 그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8장을 계속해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이제 5장, 6장, 7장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이 나오고요. 예수님이 산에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말씀을 백성들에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은혜로운 부흥의 잔치와 같이 정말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 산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에 계속 계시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산 아래로 마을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때 한 문둥병자를 만나게 되죠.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엎드려서 원하신다면 당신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깨끗함을 받으라. 그리고 문둥병에서 낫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놀라운 믿음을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을 만나십니다. 이방인 백부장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나올 때에 자기 집에 있는 한 하인이 중풍병으로 죽어가고 있을 때에 그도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이전에는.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 예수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그분이라면 내 종의 이 병들어 죽게 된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겠구나. 그리고 유대인 친구들, 장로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백부장을 만나시면서 내가 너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너의 집으로 가자. 이렇게 되죠. 그러나 이 이방인 백부장은 당신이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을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집에서 낫겠습니다. 이렇게 큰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 집에 오시는 것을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도 명령권자이고 내 밑에 부하가 있고 내 밑에 수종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당신의 권세가 있다면은 나도 내 종들에게 명하면 그게 그대로 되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십니까? 당신은 말씀만 하셔도 그 명대로 모든 것이 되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어떤 내가 사람보다 이런 믿음을 내가 만나보지 못했는데 내가 여기서 이런 큰 믿음을 만나보았구나 하면서 감탄을 하십니다. 네가 그렇게 믿었으니까, 네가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기 집에 있었던 병들어 죽어가고 있었던 그 종의 병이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이어지는 본문에 또한 한 가지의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바다 건너편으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기 위해서 배에 오르셨습니다. 제자들도 같이 그 배에 탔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23절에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 주무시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시는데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면서 큰 물결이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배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고 제자들이 그 풍랑을 견디고 있습니다. 얼마나 물결이 셌는지, 그 풍랑이 얼마나 셌는지 죽음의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죠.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세요. 지금 우리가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깨웁니다. 구원하십시오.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27절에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문둥병 고치는 것도 보고 중풍병 고치는 것도 보고 예수님의 말씀도 많이 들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주님의 행하시는 기적도 보고 이렇게 했던 제자들. 그러나 풍랑이 막상 일고 내가 죽게 되었을 때, 이런 위협 가운데 있을 때에 예수님을 제대로 알질 못해서 죽으면 뭐 나 혼자 죽나? 예수님이 지금 이 배에 같이 타고 계시는데 죽음의 공포를 느끼면서 예수님을 깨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일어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냐? 내가 너희들과 함께 여기 타고 있는데, 같이 있는데 죽으면 너만 죽냐? 그 배에 예수님이 같이 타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왜 믿음이 이렇게 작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믿음이 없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 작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풍랑을 꾸짖으세요. 풍랑이 잔잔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제자들이 또 이야기를 하죠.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기에 이 풍랑과 바다, 대자연도 이분에게 순종하는가? 예수님을 지금 제대로 모르고 있는 거죠.
늘 예수님과 같이 동행했지만 기적을 일으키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나는 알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분과 같이 있고 그분은 예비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았지만 막상 이런 죽음의 순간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제대로 고백하지 못한 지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다도 순종하고 바람도 순종하고 뭔가 이렇게 눈꺼풀이 이렇게 씌어 있는 것처럼 예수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이 지금 같이 나와 같이 계시는데 나는 두려워하고 있고 그분을 나는 모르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왜 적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보고 예수님이 너희들 왜 믿음이 없냐 이러지 않으세요. 믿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믿음의 순도가 너무나 약하다는 것이에요. 금을 보면은요, 금이 순도가 99.9%. 믿음이요, <coughs> 크다는 것은요, 믿음의 크기가 뭐 몇 톤이냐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믿음의 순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이전에 나왔던 이방인 백부장이나 그리고 이 문둥병자, 처음에 산 아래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이 사람, 자기의 절망 가운데에서 평생 나를 부정하다라고 나 스스로 선언하며 살아갔던, 나는 부정하다, 내 옆에 다가오지 마라, 나는 저주 걸린, 이 문둥병에 저주 걸린 자로서 자기의 인생을 살았던 일평생. 그러나 그가 어느 날 산 위에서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그의 눈에서 눈꺼풀이 벗겨지듯이 그의 작은 믿음이 순도 99%의 그 믿음이 빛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저분이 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구나. 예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종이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는 현실을 맞이했던 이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그저 듣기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자기의 절망 앞에서, 그 괴로움 앞에서, 종의 죽음 앞에서 이 사람은 순도 99%의 믿음이 빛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이 내 종의 문제를, 내 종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구나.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절망에 놓여 있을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어느 순간에 성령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세요.
금광석처럼, 금광석은 엄청나게 크죠. 몇 톤이죠. 한 1톤, 2톤 되는 이 금광석 덩어리에서 어느 순간에 순도 99%의 그런 작은 믿음이 빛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우리는 제자들은요, 자기의 절망으로 예수를 본 적이 없어요. 옆에 있는 사람 문둥병 낫는 거는 봤어요. 중풍병자 낫는 거는 봤어요. 그러나 내가 내 절망에 부딪혀 보질 못했어요. 자기의 절망에 부딪혀 보았을 때 때로는요, 하나님이 믿음으로 우리의 눈을 밝혀주세요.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분이 누구인지. 풍랑을 잔잔케 하고 바다도 꾸짖고 우리에게 덮쳐있는 절망의 상황을 꾸짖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그분이 성령님이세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시거든요. 저는 오늘 주님께서요, 여러분의 그리고 저에게 있는 이 경험과 합리와 이성과 이 눈을 걷어내고 이런 덮개를 걷어내고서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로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정말 순도 깊게 99%의 순도로 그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눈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누군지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허락해 주십시오. 산 아래에서 예수님을 기다렸던, 자기의 깊은 절망에서 예수님을 간절하게 기다렸던 주님은 누구십니까? 주님이 내 병을 고쳐줄 수 있다라고 믿었던 이 문둥병자의 믿음, 내 종의 이 병을 주님이 고쳐주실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믿었던 그 믿음을, 예수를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 믿음을 오늘도 성령이 오늘 여러분에게 열어주시고 또 저에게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